자, 안녕하세요. 자, 반짝반짝. 아이, 좋습니다. 그 도구를 하기 전에 먼저 몸을 풀어야 되겠죠. 자, 이쁜이랑 먼저 준비 체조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뻗어서 하나, 당기고, 둘, 당기고, 그렇죠. 앞으로 나란히 당기고. 당길 때는 어떻게 당겨요? 이쁜이랑 당길 때는 어떻게 당겨야 돼? 의자에서 허리를 떼고 당기셔야 팔꿈치가 등 뒤로 나가서 등 운동이 된다 그랬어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이번에는 어디로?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다, 좋다. 시작 좋다. 지금 이 이쁜이가 보고 있는 아주 큰 화면 안에 우리 어르신들은 이쁜이만 보이지만 이쁜이는 지금 어이 우리 기관 어르신들이 많, 많아지셔가지고 오백 분들을 보고 있어요. 오백 명의 어르신들이 이쁜이가 한꺼번에 보고 있는데 이쁜이랑 대면 수업하고 화상 강의 많이 하셨던 우리 어르신들은 잘 아시죠? 이쁜이는 한 번만 싹 훑어보면 오백 분의 어르신들이 눈으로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그런데 지금 이쁜이가 방금 전에 봤더니 어찌나 팔이 쭉쭉 잘 올라가시는지, 어찌나 쭉쭉 잘 올라가시는지 잘하셨어요. 한의사 선생님이 얼마 전에 이비에스 방송국에 나오셔서 이쁜이가 수업 다닐 때는 말씀을 드렸는데 뭐라고 하셨냐면 우리 어르신들이 이 팔이 위로 올라가는 동작들을 많이 해주시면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셨냐면 아침에 눈을 뜨면, 누워 계시다가 아침에 눈을 뜨면 팔을 그냥 위로 올리고 이렇게 누워 계시다가 일어나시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팔을 위로 올리는 동작을 많이 하면 좋다 그랬어요. 다시 한번. 자, 맨 처음에 앞으로 당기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크게 박수를 칩니다. 크게. 박수를 치는 것도 건강 박수, 박수를 치는 거는 건강 박수기 때문에 무조건 좋지만 지금 치는 박수는 어떻게 칠 거냐면, 자, 이쁜이 따라하세요. 자, 손끝, 손가락, 손바닥. 자, 이렇게 모든 뼈 마디를 부딪히면서 치시는 게 바로 경혈박수라고 하는데, 이거를 크게 칠 거야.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군대에서 손주들이 박수 치듯이 하나, 둘, 셋, 넷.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다리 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손바닥을 거울 보듯이 요렇게 뒤집어서, 손바닥을 거울 보듯이 요렇게 뒤집어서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좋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얼쑤. 얼쑤 어떻게 돼요? 아리랑 아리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얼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이구, 좋아요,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우리 다른 동작들은 쉬우니까 자, 우리 한번 음악에 맞춰볼 텐데, 자, 가볍게 주먹보, 주먹보. 자, 이거를 바꿔줄 겁니다. 양손으로 하나, 둘, 셋. 한 손은 주먹, 한 손은 바닥. 그렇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우리 준비 운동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자, 각 기관은 음악을 잘 체크해 주세요. 자, 음악이 어르신들 듣기에 너무 조용, 약하면 음원을 좀 켜주셔야 됩니다. 자, 주먹보자기. 자, 아리랑.
아리 아리 아리랑
얼쑤. 자, 어깨 들썩들썩.
아라리가 남네.
자, 앞으로 뻗어서. 자, 앞으로 쭉쭉 뻗어요.
아리랑 고개로
자, 위로
날 넘겨주소.
끌어내리고. 헤이, 한 번 더.
아리 아리 아리랑
얼쑤. 좋다. 헤이.
아라리가 남네.
자, 앞으로 뻗어서. 헤이.
아리랑 고개로
자, 위로
날 넘겨주소.
내리고 내리고. 자, 크게 박수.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다리 치고
동지석달 꽃 본 듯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자, 구리구리 구리구리 구리구리.
아라리가
구리구리. 자, 주먹보자기. 자, 어디가 교차 운동이 잘 되나? 어, 어, 가난 좋고. 자, 효은 좋습니다. 한 번 더.
아리 아리 아리랑 아라리가 남네.
얼쑤 좋다. 자, 싹 자, 뻗어서.
아리랑 고개로
둘. 자, 위로.
날 넘겨주소.
자, 어르신들 보세요.
다 틀렸네 틀렸네 다 틀렸네.
국민 체조하듯이 늘려주고, 늘려주고, 반대!
시집가기 다 틀렸네.
구리구리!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헤이!
아라리가 났네.
자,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크게! 자, 다리 치고!
동지섣달 꽃 본 듯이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뻗어서! 아, 무지개 좋아요! 자, 위로!
아라리가 났네.
자, 구리구리! 구리구리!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 효은 좋아요! 구리구리!
아라리가 났네.
주먹보자기! 자, 어디 보자! 우리 청라 어디 갔어? 청라! 어이, 청라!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박수!
본격적으로 교차 운동을 할 건데요. 우리 몸에는 오른쪽과 왼쪽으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뇌도 좌뇌 우뇌가 있어서 오른쪽 왼쪽을 번갈아 가면서 교차 운동을 하다 보면은 균형 잡힌 운동이 가능하다고 해요. 자, 그래서 우리 교차 운동을 하실 건데 처음에는 팔꿈치를 왼, 오른손, 왼손 접었다 폈다 교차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팔꿈치 접었다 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이 다음번에는 배 앞에서 교차 운동인데요. 오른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왔다 갔다 교차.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너무 잘하고 계셔요. 자, 그 다음에는 바깥으로 손을 뻗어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내 옆구리를 탕탕 쳐주시는 거예요. 자, 같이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둘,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그 다음에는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와, 우리 어르신들 너무 잘하시는데 바깥부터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안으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안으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야, 우리 오늘 산곡기뻐 어르신, 프라미스 어르신, 자연숲 어르신, 가가오 어르신. 와, 이게 숨이 차서 말도 못하겠네요. 너무너무 열심히 해주고 계시는데요. 와, 역시 우리 오늘 한국 어르신들도 표정도 너무 좋으시고, 네, 우리 아리아 어르신들도 네, 너무너무 즐겁게 해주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번에는 뱅글뱅글을 할 건데요. 오른쪽에서 뱅글뱅글, 그 다음에 왼쪽에서 뱅글뱅글. 오른쪽 교차하는 거예요. 오른쪽 뱅글뱅글, 왼쪽 뱅글뱅글. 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시작. 오른쪽. 좋아요. 왼쪽. 좋습니다. 한 번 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네, 와, 우리 어르신들 방향 전환이 아주 좋으세요. 이따가는 조금 더 빠르게 해볼게요. 자연숲 어르신, 자연숲 어르신들 카메라가 돌아가가지고 제가 어르신들이 안 보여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 교차 운동 즐거운 노래 들으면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 들려주세요. 자, 박수 치면서. 자, 우리 어르신들 팔꿈치부터 졌다 폈다. 하나, 둘, 셋, 넷.
나는 나밖에 모르고
하나, 둘, 셋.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배 앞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한 번 더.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밖으로, 밖으로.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밖으로, 밖으로. 하나, 둘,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하나, 둘. 좋아요. 너무 잘하고 계셔요. 자, 오른쪽, 왼쪽. 뱅글뱅글 할게요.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오른쪽, 왼쪽. 좋아요.
캄캄한 미로를
오른쪽. 아우, 방향전환 너무 좋으세요.
헤매이네.
왼쪽. 좋아요. 빨리 갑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더 빨리 가요.
끝없는 평행선 평행선 걷고 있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자, 저희 크게 심호흡 한 번만. 후. 자, 한 번 더. 후. 좋아요.
나는 나밖에 모르고
팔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배 앞에서 하나, 둘, 셋, 넷.
나는 나밖에 몰랐지.
아우, 좋아요.
너는 너밖에 몰랐지.
자, 한 번 더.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밖으로, 밖으로. 그렇죠. 이번엔 아니에요. 안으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안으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뱅글뱅글 갑니다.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오른쪽. 그렇죠. 왼쪽. 자, 처음엔 천천히 갈게요.
캄캄한 미로를
오른쪽.
헤매이네.
왼쪽. 자, 조금 빨라집니다, 어르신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끝없는 평행선 평행선 걷고 있네.
오른쪽. 아직 오른쪽이에요. <laughs> 네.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어르신들. 자, 우리 숨가쁘게 움직이셨으니까 저희 심호흡 좀 하실게요. 좋은 공기 코로, 나쁜 공기 입으로 후 내뱉으시고, 좋은 공기 코로, 나쁜 공기 입으로 후. 한 번 더 좋은 공기 코로. 나쁜 공기 입으로 후. 네, 좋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번엔 도구를 가지고 저희가 활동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백업봉을 준비해 주셨어요. 자, 아직 안 받으신 기관들은 오늘 백업봉 요양보호사님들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미 받으신 어르신들은 백업봉을 한번 만지면서 느껴보세요. 말랑말랑하고, 네, 잘 휘어지기도 하고요. 굉장히 가벼워요. 그쵸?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색감도 한번 봐보셔요. 엄청 알록달록 예쁜 색깔들이 아주 많습니다. 노랑색도 있고요. 초록색도 있고요. 네네. 자, 어, 다 받으신 것 같으신데요? 네, 좋습니다. 자, 받으신 분들은 저하고 함께 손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어, 이제 다 받으셨는지 확인 한 번만 해볼게요. 우리 상곡기쁨, 프라미스, 자연숲 어르신들 다 받으셨나요? 네, 우리 가가오 어르신들, 청라 어르신들, 가나안 어르신들 다 받으셨고요. 한국 어르신들, 아리아 어르신들, 삼성 어르신들, 효은 어르신들. 네, 다 잘 받으셨으니 우리 이제 백업봉을 가지고 도구 활동을 해볼 건데요. 백업봉은 보시다시피 길다란 막대처럼 생겨서 백업봉이라고 불리우고 있어요. 자, 백업봉은 길다란 막대다 보니까 저희가 어깨나 팔꿈치 이런 관절의 운동에 굉장히 도움이 아주 많이 되는 그런 도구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백업봉을 가지고 여러 가지 스트레칭과 어깨 운동을 해볼 건데요. 자, 제일 먼저 우리 어르신들 앞으로 쭉 뻗어보시고요. 네, 어깨 회전 들어갑니다. 세로로 쭉쭉쭉쭉. 네, 팔꿈치 쭉 펴가 돌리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렇죠. 자, 그리시고 다시 반대로 돌리셔서 이번에는 오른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게끔 돌려주시고, 자, 또 반대로 쭉쭉쭉쭉.
네, 우리 가가오 어르신들 저 잘 보이시죠? 네, 좋습니다. 아우, 네, 너무 잘하고 계셔요. 네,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이번에는 또 반대로 오른쪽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올라가시고 천천히 내려와서 다시 반대로. 네, 다시 돌아왔다가 한 번 더. 네, 어깨 회전 운동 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 팔꿈치를 접었다 폈다 하는 운동을 해볼 건데요. 팔꿈치를 어깨까지 접었다가 피시는 거예요. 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그대로 위로 쭉 올리셔서요. 이번에는 팔꿈치 접어 어깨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가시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잠시 내려놓으시고요. 자, 이번에는 아까처럼 만세했다가 귀 뒤로, 목 뒤로, 머리 뒤로 내려갔다 올라오실게요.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만세! 자, 목 뒤로 넘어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내려오시고요. 와, 우리 어르신들 이 뒤로 넘어가는 거는 어깨도 많이 아프시고 하실 텐데 정말 너무너무 어느 한 기간 빼놓지 않고 너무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진짜 우리 어르신들 최고! 네. 자, 그러면 아우, 네, 효은 어르신 감사합니다. 최고 따봉. <laughs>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가 어, 목 스트레칭을 해볼 건데요. 백업봉을 목 뒤로 넘기셔서 목은 뒤로 하며 팔은 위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당겨주시고요. 어, 좋아요. 자, 제자리 돌아오시고, 자, 한 번 더 위로 당겨서 목 늘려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머리 뒤쪽 위쪽에 백업봉을 놓으시고 고개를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며 우리 어르신들 밑을 바라보며 목 뒤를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제가 자세 좀 보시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잘하고 계시나? 오, 맞아요. 다 너무 잘하고 계시네요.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고개 숙이시고 팔은 아래로 조금만 힘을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제자리. 자, 이번에는 하체를 늘려볼 건데요. 우리 어르신들 무릎, 무릎에다가 백업봉을 걸어서요. 자, 옆에서 보시면 요런 모양이에요. 백업봉을 내 몸 쪽으로 당기시면 뒤쪽 허벅지가 늘어납니다. 자, 요 상태로 쭉 잡아당기시고 하나, 둘, 셋. 어우, 너무 좋은데요. 내리시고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 똑같이 무릎에 당겨주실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반대다리 한 번 더. 너무 무리해서 확 당기지 마시고요. 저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가능하신 만큼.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반대다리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우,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어, 하체하고 상체를 같이 스트레칭을 하실 건데, 팔은 앞으로 당겼다가 팔꿈치 접어 돌아오시고, 발도 오른발부터 발을 앞으로 내밀어서 뒤꿈치를 땅에 콩 찍으시는 거예요. 제가 손으로 보여드릴게요. 화면에선 제 다리가 안 보이니까 발이 앞으로 갔다가 들어왔다가 앞으로 갔다가 들어왔다. 그렇죠. 네, 우리 어르신들 어, 정말 제 얘기를 이렇게 찰떡같이 알아들어 주시네요. 역시 우리 어르신들이 최고! 야, 자연숲 어르신이랑 효은 어르신이 요렇게 벌써 제가 말도 안 했는데 하셨어요. 자, 제가 최대한 뒤로 가서 해볼 테니까요. 우리 어르신들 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부터 먼저 앞으로 내밀어서 콩 찍으시는 거예요. 시작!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셋, 그렇죠. 넷, 돌아오고, 어우, 와우, 우리 어르신들 발이 다 보여요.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다리도 같이 움직일게요. 왼발 시작! 하나, 돌아오고, 둘, 돌아오고, 셋, 돌아오고, 넷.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발을 옆으로, 옆으로 뻗으시는 거예요. 손은 똑같이 앞으로 뻗으시고요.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돌아오고, 둘, 그렇죠. 돌아오고, 네, 상곡기쁨 어르신 맞아요. 옆으로. 다 반대로 프라미스 어르신 좋아요. 왼발도 옆으로. 네, 가나안 어르신 너무 좋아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무릎을 들어 올려 무릎에 콩 하고서는 백업봉을 갖다 대시는데 상체 숙여 이렇게 대시는 게 아니고요. 무릎 들어 올려 이렇게 터치하시는 거예요. 네 번씩 한번 해볼게요. 같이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돌아오고, 둘, 돌아오고, 셋, 돌아오고 넷. 반대발 하나. 좋아요. 아, 우리 아리아 어르신 너무 잘하신다. 와, 가가오 어르신도 넷. 좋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노젓기를 할 건데요. 우리 어르신들 노젓기. 노젓기하고 으쌰 둘 으쌰 하면서 으쌰 으쌰 하시면은 정말로 힘이 난답니다. 자, 저하고 함께 으쌰 으쌰 네 번씩 해볼게요. 오른쪽부터 시작. 하나, 으쌰, 둘, 으쌰, 셋, 으쌰, 넷, 으쌰. 자, 왼쪽 도시고 하나, 으쌰, 둘, 으쌰, 셋, 으쌰, 넷, 으쌰. 와, 우리 어르신들 으쌰 으쌰 하는 모습이 여기서 다 보이는데 너무 대단하셔요. 힘이 여기까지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노래 들으면서 이렇게 으쌰 으쌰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우리 어르신들 이렇게 당겨주세요. 팡, 팡, 그렇죠. 아우, 잘하신다. 그렇죠. 좋아요. 야, 잘하신다. 하, 하, 하. 좋습니다. 네, 좋아요. 와, 너무 잘하시는데요. 자, 우리 어르신들 오른쪽 발부터 발과 함께 앞으로 시작. 하나, 둘, 그렇죠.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셋, 넷, 왼발 하나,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둘, 셋, 넷. 자, 옆으로, 발반 옆으로.
당신 없는 세상을 단 하루도 나 혼자서 살 수가 없네.
둘, 그렇죠. 어, 자연숲 어르신 너무 잘하세요. 자, 왼발, 그렇죠. 한국 어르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와우, 가나안 어르신들도 너무 잘하셔요. 네, 자, 이번엔 무릎입니다. 하나, 둘, 그렇죠.
바보같이 떠난다니, 바보같이 떠난다니, 나는 나는 어떡하라고.
우리 삼정 어르신 맞습니다. 자, 이번 왼발 하나, 둘. 아, 프라미스 어르신 좋아요. 자, 우리 으쌰으쌰예요. 하나, 으쌰, 으쌰, 으쌰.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반대쪽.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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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와, 우리 어르신들 으쌰으쌰 하고 계시죠? 네. 어깨도 좀 푸시고요. 좋습니다. 자, 땡기세요. 허, 꽁꽁, 땡, 땡. 아우, 좋아요.
사랑이 떠날 수
자, 우리 어르신들 한 번만 더 오른발 앞으로 시작. 하나, 둘, 그렇죠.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셋. 어우, 너무 좋아요. 왼발 하나,
그 사랑이 떠날 수 없게.
둘, 셋, 넷. 자, 발만 옆으로 하나.
당신 없는 세상은 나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어우, 상고 깊은 어르신 너무 좋아요. 셋, 넷. 아, 우리 가난 어르신 너무 잘하신다. 둘, 셋, 넷. 자, 무릎 올리세요.
나를 두고 떠난다니, 나를 두고 떠난다니, 정말 정말 믿을 수 없어.
그렇죠. 와, 효은 어르신 너무 잘하시네요. 하나, 둘, 반대 다리 하나, 둘. 자, 으쌰으쌰 갑니다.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으쌰, 으쌰, 으쌰. 반대로 으쌰, 으쌰.
그 사람이 떠날 수 없게.
어, 멋있어요. 자, 이번에는 앞으로 영차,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영차, 영차,
내 사랑이 떠날 수
영차, 영차. 우! 네, 와. 저만 땀나는 거 아니죠, 어르신들? 네. 아, <laughs> 아, 요거는 하면 따라하시면 안 돼요. 다치세요. 자, 우리 어르신들 호흡 좀 가다듬을게요. 네, 좋은 공기 코로 들여 마시고요. 나쁜 공기 입으로 후. 좋은 공기 코로, 나쁜 공기 입으로 후. 네, 이렇게 우리가 숨가쁘게 움직였을 때는 반드시 심호흡하면서 우리 호흡 해주시고요.